삼 화 예상 줄거리. 이홍주는 강우영과의 놀이공원 데이트 후 그와의 관계가 조금 더 특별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. 두 사람은 함께한 시간 동안 즐거운 추억을 쌓으며 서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한다. 그러나 이홍주 마음속에는 여전히 십 년 전 첫사랑 방준호에 대한 복잡한 감정이 남아있어 그녀를 괴롭힌다. 강우영은 이홍주가 자신에게 마음을 열도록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지만 이홍주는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지 못해 혼란스러워한다. 그러던 중 방준호가 이홍주에게 나타나 그녀의 곁에 다시 돌아오려는 의지를 보인다. 방준호는 새로운 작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이홍주에게 자신의 작품 담당 프로듀서가 되어달라고 부탁한다. 이홍주는 그를 보자마자 십 년 전의 아픔이 떠오르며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다. 방준호는 이홍주에게 예전의 추억을 되살리려 하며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이 다시 불붙기를 바란다. 한편 강우영은 이홍주가 방준호와 다시 가까워지는 모습을 보게 되면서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. 그는 이홍주에게 진심을 다해 다가가고 싶지만 그녀의 마음이 방준호에게 더 끌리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다. 결국 강우영은 이홍주에게 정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고백하기로 결심한다. 그는 이홍주를 한 곳에 초대해 특별한 순간을 만들고 그녀에게 자신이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전할 준비를 한다. 그러던 중 방준호가 이홍주에게 우연히 만났던 그때처럼 다시 시작해보지 않겠어? 라는 제안을 하며 이야기가 급반전된다. 이홍주는 두 사람 사이에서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놓이게 되며 그녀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긴장감이 감돈다. 결국 이홍주는 강우영과 방준호에게 각각의 마음을 확인하며 자신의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기 위한 여정을 떠나기로 결심한다. 그녀는 두 남자에게 각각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어떤 선택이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지를 고민하기 시작한다. 마지막 장면에서 강우영과 방준호가 서로의 눈빛을 맞추며 긴장감이 감도는 순간 이홍주의 선택이 과연 무엇일지 궁금증을 자아내며 삼 화가 마무리된다. 더 좋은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